강아지. 아, 하나, 가위바위보.
<laughs> 가위바위보. 너 먼저 해.
저 먼저요. 김혜은. Good. 배우님.
보이넥스트도어 이안. 왜?
아, 하세요.
근데 이제 뽀글머리여야 돼. 무조건 뽀글머리.
예.
생머리 말고 뽀글머리.
저는 이유미. 배우 이유미. 나 여자부터 할 거야.
한 번쯤 꿈꿔왔을 법한 꿈피 파티실 원가온.
저는 배우 신예은 씨.
도쿄 리벤저스의 바지 케이스케.
누구? 전혀 모르겠고. 배우 김지원. 그 눈물의 여왕. 보이지? 보이네. 아, 예쁘다. 사진 찍어야겠다.
그다음에 호리미야의 미야무라 이즈미.
예.
앞으로 빼야겠다.
배우 김다미. 어디 붙여?
그다음에 오늘부터 신랑님의 <laughs> 토모에.
아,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.
얘 반은 인간이고 반은 요괴야.
카리나. 카리나, 카리나.
카리나 로켓 펀처. 그다음에 정상적인 애가
없나요?
아, 기다려봐. <laughs>
<laughs>
아, 정상적인 애 있을 텐데. 아, 여기 있다. 찾았다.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그 검정머리 하울.
배우 임지연. 옥시무인전전. 그 언니. 귀엽다.
유튜버 오두윤. <laughs>
아이스베어.
어디 나온?
아이스베어 그거. 위베어 배웠어.
검색, 미베어 배웠어. 유튜버 철멍몽.
에?
철멍몽.
멍멍이야 진짜?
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꼽지? 아,
배우 우도환.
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에 나오는 뱀파이어 여왕 마르셀린.
레이디버그의 블랙캣. 잘생겼어.
얘 블랙캣이 아니라 아드리앙인데? <laughs> 블랙캣은 변신한 게 블랙캣이잖아.
어쨌든 그게 그거임. 밈이에요.
하츄핑에 나오는 말랑핑.
에?
<laughs>
어쨌든 안녕하세요. 주토피아 닉.
어?
쉣!
<laughs> 주토피아 닉.
정말 그린치.
그린치가 누구야?
뭐야?
무슨 왜 텍스처 파 같은 애를.
예쁘지?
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오는 허수아비.
야, 저 하울이에요. 아, 세븐틴의 DAC.
아, 그건 양호하다.
빵빵이 왜 나오노?
빵빵이.
자, 저는 김영대 씨.
아, 정상적이다.
배우.
매우 정상적이다.
네, 존나 정상적이죠.
드래곤 길들이기의 투슬리스. 이미 유부남.
아니, 아, 누군지 알 것 같... 아니!
유부남.
홍경씨. 귀엽지?
막 진짜 정말 정상적이다.
존나 정상적이야. 야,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냐. 이게 뭐야, 오드윤 존나. 와, 인스타 그거지.
<laughs> 진격의 거인에 나오는 초대형 거인. 이거 손 보면 사람 잡고 있어.
육준서 왜 안 했어? 진짜? 진짜. <laughs> 여기는 이제 요즘 뜨는 추영우. 추영우.
주술회전에 나오는 메구미의 옥견 화이트.
에? 메구미. 아이고. 대한민국 최고의 미남이신 차은우.
아이, 너무 흔하디 흔해요.
저렇게.
개구리 중사 케로로에 나오는 도로로.
아니.
얘 웃으면 개 귀엽다니까?
자, 배우 변우석. 아이씨, 꼼짓데가 없어.
하얀 마음 백구에 나오는 백구. 개 잘생겼지 않나?
진짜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마지막.
나 하나 더 나왔다.
너 하나 더 있어? 왜 있어? 도경수. 콩콩 봐봐. 저기 가운데 보세요.
동물의 숲에 나오는 아잔만.
아이씨.
<laughs>
나 저 벌레를. 냉.
파피플레이 타임에 나오는 도이.
플레이타임? 뭐? 아니!
듬직하잖아!
아,